입 대면 끝.
자, 오늘 여기까지 오기까지 우리 그, 그 트레이너 어, 김필승 트레이너님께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
와!
이쪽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.
필승 형 옆에 있어야 돼, 형.
자,
필승 형 사진 찍지 말고 옆에, 옆에, 옆에.
형 그만 쏟아. 왜 그래?
안전자리 하겠습니다.
필승 형 옆에 있어야지.
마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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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
양심적으로 양심적. 아.
어, 기침 안 하시는데요?
아, 대박.
다 마시는 거야? 어.
어, 기침 안 하는데?
어 좋았어 좋았어
아, 나, 나.
둘이 가위바위보 해야 돼요.
아 야 야 남는다 남어 야 술
가위바위보 해야 돼.
얼마 얼마 안 남 얼마 안 남았어.
아무것도 안 껐어 에휴 얼마 안 먹었네
야, 뭐 왜 부어 또? 반칙이 아 잠깐만.
아, 나 총, 나 총무로, 총무로서 좀
벌칙 중 한 대 줘야 돼. 야.
아니 얼마 안 남았어.
형 물었어.
많이 드셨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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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LC LC 인정.
야 너무 써 맥주 너.
그래,
어.
그래.
써서 써서 그래 써서.
총무로서 좀 줘도 주는 거지.
아니 먹은 만큼 넣었어.
아니, 안,
뭐야 이거 뭐.
의리 게임이야.
안전 다이빙
야,
너 한
하시라고.
의리야.
모금 먹고 재채기 한 번 해.
가위바위보 하시죠 형님 그냥.
강사님, 강사님들,
천종아, 그냥 먹고 쓰러져라.
형님 드신 거 드신 거 그대로
강사님들 잘 하시라고.
내잔 줘, 내잔 줘.
준비하고 있습니다.
잔이 작다.
먹자.
에이, 얼마 넣지도 않으셔요. 소주는 없, 없었어요.
자, 내가 요번
야,
기대.
잠깐, 잠깐.
네가 언제 이렇게 카메라 세례 받냐, 씨발 이런 거.
이 이거 이 이 이거 이거
야, 네가 언제 이렇게 카메라 세례 받아?
형 너무 관심 많은 거 아니에요?
슬로우로 찍냐 슬로우로 슬로우로.
야, 뭐 하는 거야 지금?
이거 슬로우로 찍.
잘한다.
야, 눈 감고 먹는 거.
우후.
난 천종이 형 믿습니다.
그래, 천종아.
아니 이거는 안, 안 꺾이는 것 같아.
죽지 않는다. 야, 죽지 않아, 죽지 않아, 죽지 않아.
야 이거 야 이거 슬로우로 가자 슬로우로. 와.
어, 많이 먹는데, 어.
오. 아.
맛있는 거야, 씨. 뭐, 맛있는 거야, 뭐야?
그대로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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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그대로야 그대로.
야, 먹지 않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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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손은 거들 뿐이요, 그냥. 야, 외손은 거들 뿐.
입만 대지 말고 마셔.
야, 얘 뭐야, 얘. 야, 각도가 아까랑 뭐가 달라?
가는 거 아니지?
아, 끝났습니다.
자, 이놈으로
아니 나 공.
얼마큼 남았어?
갔습니다.
많이 먹었네.
야,
오, 오히려 오히려 뱉었어 내가 볼 때는.
씨발. 야, 이거
야, 이게
알았어.
맥주잔으로 두 잔, 맥주잔으로 두 잔, 맥주잔으로 두 잔.
뭐야?
진짜 맥주잔으로 두 잔.
야, 진짜 많이 좀 많이 드셨네.
야, 맥주잔으로 두 잔.
아, 나 이거 공기통인 줄 알았어.
야, 이렇게 할 거면 하지 마, 그냥.
이 정도야 뭐.
그래.
저도 관심 좀 주세요.
공기통인 줄 알았어요.
알았어, 알았어.
관심 좀 주세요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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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와!
아, 나 사진 안 찍었는데.
우, 사진 사진.
아, 더 부어야 되잖아. 너무 많아.
마셔라! 야, 뭔 개소리야!
아 뭐야?
야, 뭔 개소리야 이거!
오.
야 숨 쉬어. 야, 입 뛰지 마.
야, 숨쉬어.
입 뛰지 마. 입 뛰지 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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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
야, 입 뛰지 마. 입 뛰지 마.
야, 뱉지 마!
입 뛰지 마.
야, 뱉지 마, 이씨! 야, 뱉지 말라고,
아니 많아 생각을
야, 입 뛰지 마.
이씨!
입만 안 뛰면 돼. 입만 안 뛰면 돼.
생각보다 많아.
없어, 에이!
야, 진짜 제일 조금 먹었다.
아니, 이 새끼 먹고 섞어나가지고 아무도 못 먹어, 이제 이거.
와. 입만 안 뛰면 돼. 근데 달잖아. 오 대박 대박.
설탕 설탕 설탕.
야, 진짜 다 먹는다 그래.
얼마 돼도 안 해요, 이거.
맨!
야.
맨, 맨!
아니시라고.
야 내가 볼 때 이거 500cc 된다.
얼마 돼도 안 해.
와 먹어도.
얼마, 어, 얼마 돼도 안
에이.
아니야, 네가 먹고
얼마
해.
다시 뱉었어, 봤어, 내가.
대박하네.